산업혁명의 영향. 산업혁명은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십구 세기 초반까지 영국을 중심으로 발생한 대규모 경제사회적 변화입니다. 이 시기는 농업 중심의 사회에서 기계화된 공업 중심의 사회로 전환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산업혁명은 섬유산업, 철강산업, 운송수단 등 여러 분야에 걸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주요 발명품 중 하나는 제임스 와트가 개선한 증기기관으로 이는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철도와 운하의 확장은 물류 비용을 절감하고 시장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도시화와 인구 증가를 촉진했습니다. 그러나 산업혁명은 긍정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영향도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열악한 작업 환경과 긴 근무 시간에 시달렸으며 아동노동이 만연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나중에 노동운동과 법률 개정을 통해 점차 개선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산업혁명은 현대사회의 기초를 마련했으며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기술적 진보와 경제적 번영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